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책상을 하나 또 가지고 왔는데 바로 카멜마운트의 전동식 높이 조절 책상 PSD-1 제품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동식 높이 조절이 가능한 책상입니다. 높이 조절 책상, 즉 모션 데스크라고도 많이 말하죠. 이런 책상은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과연 다른 책상보다 어떤 차이와 특징이 있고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먼저 전동식 높이 조절 모션 데스크의 경우 일반적인 책상보다 상당히 가격대가 높습니다. 아마 네이버에서 대충 검색만 해도 어느 정도 네임밸류가 있는 브랜드의 경우 칠십에서 백만 원 정도 하고 최소 평균 오십만 원대 이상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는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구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이 제품의 가격은 전동식 높이 조절 책상 치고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 사십육만 구천 원으로 거의 입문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왜 이런 전동식 높이 조절 책상이 필요한지 알아야 되겠죠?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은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정말 많습니다. 아마 하루의 절반 이상은 책상에 앉아서 대부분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오래 앉아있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잘못된 자세로 앉아있게 되는 경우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허리도 아프고 어깨와 목, 거북목, 몸에 불균형이 생기게 됩니다. 실제로 서 있을 때보다 앉아있을 때 몸에 무리도 더 가고요. 그래서 이런 전동식 높이 조절 책상으로 책상의 높이를 조절하면서 일정 시간은 서서 일하고 일정 시간은 다시 앉아서 일을 하면서 장시간 고정된 자세의 피로감을 풀고 몸의 부담을 덜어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서서 작업을 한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앉고 서기를 주기적으로 해야 좋은 겁니다. 암튼 하루 절반 이상 장시간 컴퓨터를 작업하시는 분들이면서 건강을 생각을 한다면 선택이 아닌 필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카멜마운트의 전동식 높이 조절 책상 PSD-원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책상 상판은 따로 포장이 돼서 배송이 왔고요. 모션 데스크 특성상 무게가 꽤 나가기 때문에 조립을 혼자보다는 둘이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성인 남자면 혼자서도 괜찮긴 하고요. 그리고 이 멀티탭 거치대를 장착하시는 분은 다리를 책상 상판에 연결하기 전에 먼저 조립을 하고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다리 먼저 상판에 연결하면 멀티탭 거치대 장착이 어렵기 때문에 다시 분해를 해야 됩니다. 저는 딱히 멀티탭 거치대가 필요가 없어서 일단 장착은 안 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피씨 홀더를 구매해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딱히 구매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최대 무게 십 킬로그램, 그리고 이 폭이 생각보다 좁기 때문에 일반적인 고사양의 게이밍 피씨는 장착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사용 중인 두 개의 본체 케이스 전부 무게도 이미 훨씬 다 넘는 십육에서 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고 폭도 꽤 넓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슬림한 형태의 케이스만 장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무거운 본체가 설령 거치가 가능하다고 해도 책상 한쪽에 거치가 되다 보니까 무게 밸런스상 제품에 그렇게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책상 위에 올려두거나 바닥에 두시면 됩니다. 제품은 두 가지 컬러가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블랙 컬러 그리고 우드 화이트. 표면 마감 자체는 완전 무광보다는 반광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표면도 살짝 텍스처 질감이 있고요. 그래서 바로 여기에 마우스를 사용하기보다는 장패드나 마우스패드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지문이나 유분에는 상당히 강해서 깔끔하게 사용하기에는 좋았습니다. 상판 소재는 엠디에프 재질로 이십이 티의 두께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상판 양쪽 끝에는 이렇게 고정식 케이블 정리 홀이 배치되어 있어서 케이블 성전이가 가능했고요. 뒤쪽 가운데에는 케이블 또는 모니터암을 장착할 수 있도록 살짝 들어가 있는 형태이면서 가슴 부분이 닿는 이 부분도 곡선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높이 조절을 해볼까요? 컨트롤러 패널은 여기 우측에 장착하게끔 되어 있는데 외관상 깔끔해 보이고 엘이디도 잘 보이긴 하지만 표면 자체가 스크래치에 취약한 소재라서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암튼 조작 방법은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기본적인 상하 높이 조절은 한 번만 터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꾹 터치를 하고 있으면 위로 쭉 올라가고 아래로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보시면 처음 딱 움직일 때만 딸깍 소리가 나면서 그 이후에는 거의 소음이 없다시피 아주 부드럽게 쓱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멈출 때는 손을 떼는 순간 딱 바로 멈추기보다는 살짝 제동거리가 있는 것처럼 슥 하고 부드럽게 멈추는데 저는 이 방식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완전 정확한 위치에 딱 정지시키기가 어렵다는 단점은 있지만 사실 뭐 몇 번 터치를 해주면 가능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높이값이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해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우측에는 번호랑 엠 버튼이 있는데 이건 내가 자주 사용하는 높이값을 메모리로 저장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총 네 개의 높이값을 저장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번호를 누르면 저장된 높이값으로 이렇게 높이가 조절이 되는 겁니다. 메모리 저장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장할 높이값으로 일정 높이를 조절하고 M을 한번 터치하고 저장할 번호를 터치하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아까 저장한 높이로 조절이 되는 거죠. 그리고 터치로 인해서 오작동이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터치가 잠기게 되는데 여기 M이 있는 부위를 이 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 잠금이 풀리면서 다시 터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충돌 방지 기능도 있는데 높이 조절하면서 만약 어딘가 턱에 걸리거나 위에서 충격을 받을 경우 이렇게 딱 멈추게 돼서 안전사고 예방도 가능하더라고요. 흔들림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일단 모션데스크 특성상 사실 일반적인 책상보다는 조금 더 흔들릴 수 있는데 이렇게 일반적인 책상의 높이 그리고 높이가 낮을수록 생각보다 흔들림이 정말 적었습니다. 다만 높이가 점점 올라갈수록 확실히 좌우 흔들림이 꽤 발생했는데 이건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정도 높이에서 사용할 때는 사실 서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실제 책상이 그렇게 흔들리지는 않다 보니까 딱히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다리 자체는 꽤 견고한 편이었고 바닥에 수평을 맞추는 발패드도 있었고요. 책상 최대 하중은 팔십 킬로그램이고 최저 높이는 육십이 센티미터, 최대 높이는 백이십칠 센티미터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면 진짜 생각보다 엄청 낮게 내려가고 높이도 엄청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키가 작거나 큰 사람도 딱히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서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발 밑에 쿠션이 들어간 이런 스탠딩 매트를 깔아주면 훨씬 편합니다. 발에 부담도 덜 가고. 암튼 정리를 해보면 사용하면서 확실히 항상 앉아서만 사용을 하다가 서서 사용하니까 뭐랄까 일단 색다른 느낌이 들었고 엉덩이랑 허리 쪽 부담이 덜 가서 그런지 확실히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오래 서 있으면 다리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적당히 앉아서 하다가 서서 하다가 교대로 해줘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음, 좀 더 고급스럽게 나무 원목 소재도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더 올라가더라도. 그리고 책상 사이즈가 가로 백오십 센티미터에 폭 칠십오 센티미터라서 폭은 괜찮은 편인데 가로가 더 큰 사이즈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최소한 상판만 다른 소재 또는 사이즈만 다르게 별도 판매를 해서 소비자가 따로 교체가 가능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립 시 몇 가지 추가로 안내를 하자면 여기 책상 상판이랑 연결되는 나사 구멍에 실리콘 패킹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조이면서 찢어지거나 밀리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확인 결과 딱히 문제는 없다고 하고 제거 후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높이가 많이 올라갔을 때 조금 흔들린다는 점, 그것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다른 모션 데스크를 사용을 안 해봐서 사실 비교를 하지는 못했는데 높이 조절되는 움직임도 부드럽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괜찮았고요. 가격 대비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암튼 오늘은 모션데스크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봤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